뭐 이렇게 신차를 구매하셨든 기존에 가지고 계신 차량이 있든 셀프 세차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최대한 간편하게 제가 세차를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쓸 제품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요 네오소크라는 제품하고 분무기를 이용해서 pre-wash를 해줄 건데, 우리가 샤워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바로 막 이렇게 body wash를 막 문지르진 않잖아요. 차량 도장면에는 어쩔 수 없이 오염물들이 묻기 때문에 그 오염물들을 효과적으로 미리 다 떼어내기 위해서 pre-wash를 하는 겁니다. 산성, 뭐 알칼리성 pre-wash제가 있지만 그래도 차량 도장면에 안전한 중성 pre-wash제로 먼저 이렇게 세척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게 이제 희석비가 있어요. 물하고 섞는 건데 이거 잘 들으세요. 이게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. pre-wash는 일 대 이십으로 희석을 하고요. 가벼운 오염은 일 대 사십, 매트 같은 거 청소할 때는 일 대 팔십으로 희석을 해주시는 겁니다. 요거 진짜 가성비가 <laughs> 좋은 게 일 리터예요. 일 리터. 이 리터 채웠고 요 정도. 차량 전체에 일단 도포를 하는 거예요. 뭐 요렇게 하고서 좀 기다리는 거예요. 내 차량의 도장면의 오염이 불려지고 물을 쏴야 잘 떨어지니까 좀 기다리세요. 이렇게.
형은 보통 몇 분 정도 기다리세요?
한 이, 삼 분? 이, 삼 분 정도밖에 안 하는 것 같아. 이거 요즘은 세차장을 가면 스노우 폼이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garage 형태가 아니라 그 카드 찍고 하는 거. 그 스노우 폼 뿌리면 시간이 진짜 엄청 빨리 가거든요. <laughs> 물론 스노우 폼 하면 더더욱 좋지만 이렇게 pre-wash제를 물에 희석해서 미리 챙겨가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. 왜냐하면 도착해서 어차피 엔진열 식히려고 본넷 후드 열 거고, 그렇게 후드 연 다음에 실내 세차를 하시더라도 추가적인 지출 없이 개인의 세차용품이 사용 가능한 세차장이라면 pre-wash 해주고 이제 고압수 찍어버리면 되니까, 고압수는 어차피 시간이 빨리 안 가잖아요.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죠. 이렇게 하고 좀 기다렸다가 헹궈낼게요. 이렇게 pre-wash를 마쳤는데 이때 가능한 한 오염물들을 최대한 날려주셔야 잠시 뒤에 카샴푸를 떠가지고 이렇게 문지를 때 상처가 생기지 않아요. 도장면에 어떤 걸 댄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거긴 하지만 세차를 할 때 스트레스를 주지 않기 위해서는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 pre-wash 단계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고압수라든지 중성 이런 pre-wash제로든지 꼼꼼하게 이렇게 뿌려주시고 다시금 헹궈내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제는 본세차를 한번 시작할게요. 사용할 카샴푸는 카샴푸 겸 코팅까지 같이 되는 제품입니다. 기온쿼츠의 큐투엠 바스 플러스라는 제품인데 이것도 희석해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. 이십 리터의 물이 들어있다면 사십 밀리리터 정도만 넣으면 되고요. 폼 린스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폼 린스 희석비는 십 대 일이에요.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, 또 뭐 물을 채우셔야겠죠. 십팔 리터 버킷인데요. 이 안에 요렇게 grit guard가 있습니다. 요것도 꼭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. 그냥 양동이만 구매하면 오염물을 떠서 이 안에서 카샴푸를 묻히게 되면 그 오염물이 밑으로 다 가라앉거든요. 또 뜰 때 그게 이렇게 양동이를 돌아다녀요. 그 이물질을 다시 떠오르지 않게 도와주는 게 grit guard입니다. 그래서 요거까지 이렇게 구매하시면 좋고, 부족하지도 않고 넘치지도 않은 게 딱 십팔 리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요걸로 사용을 해볼게요. 십팔 리터니까 사십 밀리리터까지 넣지 않아도 되죠. 이십 리터에 사십 밀리리터였으니까. 근데 그냥 쭉 따를게요.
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?
괜찮아. 예전부터 카샴푸는 그렇게 희석비를 많이 지키지 않는 편이라 가지고 정말 중요한 것들만 희석비를 지켜요. 산성, 알칼리성 pre-wash제라든지. 근데 카샴푸는 잘 안 지켜요. <laughs> 이렇게 어우, 넣어서 구운 거품을 만드는 거죠. 이렇게 쏘면 우리가 그 영상들에서 봤던 제품들의 상세 페이지에서 보던 그런 거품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. 자, 아까도 말씀드렸죠. 요 바스플러스 제품은 카샴푸의 코팅 기능까지 더해진 거긴 한데 고체 왁스나 엄청 기능이 좋은 퀵 디테일러처럼 완벽하게 코팅이 되진 않아요. 그래서 이따가 다른 제품을 하나 더 쓸 거예요. 저도 이걸로 시작했거든요. 음, 시작하실 분들은 그냥 이렇게 끼고 차 위에서부터 이렇게 그냥 힘 주지 마시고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. 한 판씩. 그리고 다시 아까 전에 말씀드린 grit guard가 여기에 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오염물이 grit guard 밑으로 가라앉게 됩니다. 그리고 떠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직사광선에서 작업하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녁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손 지나가는 대로 문질러 주시기만 하면 돼요. 장갑형 이게 편해. 이게 여기 이렇게 돌릴 수 있고 바로 이거 마르지 않게, 마르지 않게가 중요합니다. 마르지 않게. 이렇게 세정을 다 마쳤고 카샴푸를 다 걷어냈습니다. 일정 부분 비딩이 생기고 발수력이 생기긴 했지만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에요. 왜냐? 저는 항상 퀵 디테일러나 이런 제품들로 코팅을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습식 코팅제로 그 다음 코팅을 마무리를 할 건데 잘 들으세요. 이 습식 코팅제가 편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나중에는 잔사가 많이 남아서 걷어내기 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올바른 사용 방법으로 해주셔야 되고요. 이렇게 차량에 물기가 있는 상태로 시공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직사광선 아래에서 시공하는 건 정말 가급적이면 피해 주셔야 됩니다. 이 제품을 분사하는 양은 뭐 여기에 덕지덕지 칠한다고 이걸 하나 이렇게 다 때려 붓는다고 코팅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. 적정량만 해주시고 바로 씻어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기온쿼츠에서는 이 지붕부터 한 판넬씩 시공을 하라고 하는데 저는 일단 문에 먼저 시공을 해볼게요. 그리고 이런 도장면뿐만 아니라 유리, 휠, 플라스틱 다 코팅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 어디라도 다 뿌려주시면 돼요. 앞문짝 도어 전체에 뿌렸어요.
그리고 유리에도 해도 되니까 앞유리도 그냥 쉽게 코팅하세요. 이렇게 그냥 그런 식으로 자, 대충 뿌리고. 비 오는 날이 엄청 중요해요. 물이 이렇게 팍 튀면 발수 코팅이 안 돼 있으면은 팍 묻고 물이 그냥 쫙 퍼져 있기 때문에 운전자의 시야가 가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쉽게라도 꼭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가장 많은 재질이 합쳐진 곳, 앞부분. 지금 기온쿼츠의 웻코트라는 제품으로 습식 코팅을 했습니다. 그냥 카샴푸를 고압수로 씻어내고 그 위에 그대로 뿌리고 바로 헹궈줬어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건식으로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요. 직사광선을 피해서 사용하세요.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는 거 알아요. 비싼 거 있는 것도 아는데 사용자가 제일 편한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세차는 편해야 오래 합니다. 불편하면 한 번 하고 다음 이사 갈 때 그 세차용품 버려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편리한 제품으로 시작하시고 요거 다 써보고 나는 그 다음 퀵 디테일로 넘어가시던지 아니면 진짜 뭐 손으로 바르는 고체 왁스로 넘어가시던지 그건 선택 사항인데 이렇게 편하게 코팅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큰 장점 같고요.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고 발수가 되어 있어야 흔히 말해 워터 드라잉, 이 위에 이런 물들을 뿌려 볼게요. 뿌리면 이쪽에 물기가 거의 안 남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은 드라잉 타월 한 장만으로도 차 전체를 다 드라잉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드라잉 타월 광고들을 보시면 한번 이렇게 놓고 쭉 잡으면 다 없어지잖아요. 그거 다 코팅되어 있는 차량으로 하는 겁니다. 친수 상태의 차량에서는 그게 절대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드라잉 타월을, 이거 새 거예요. 새 걸 쓰시더라도 이렇게 털어주시고, 처음 세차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닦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닦으셔도 돼요. 이렇게 부담 갖지 말고 닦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나는 그 여러 세차 유튜버 분들이 있지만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손쉬운 제품들 많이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어. 솔직히 매니아층들은 다 하시지만 초보분들은 그걸 보는 거조차 스트레스란 말이야. 잘 모르니까 저걸 꼭 해야 되는 줄 알아요. 그러니까 좀 쉬운 방법들 혹은 쉽게 작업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많이 소개해 주시면 저도 이제 광고를 보고 사거든요. 귀가 얇아가지고 <laughs> 직접 이제 사용도 해보고 코팅을 하고 드라잉까지 다 마쳤습니다. 어때? 광택도 괜찮지 않나? 그냥 편하게 했다는 걸 생각하면 이 정도 난 간지덕지. 그리고 습식 코팅제의 장점이 뭐냐면 우리가 손이 닿지 않는 부분들까지 다 코팅을 합니다. 솔직히 말해서 이 엠블럼 틈새 사람 손으로 코팅할 수 있어요? 없어요. 뭐 요런 틈새들, 이런 자잘한 부분 틈새들 코팅할 수 있어요? 못합니다. 근데 습식은 뿌리기만 하면 거기에 다 침투해서 코팅을 하고, 대신 잘 헹궈주시면 돼요. 고압수로 꼼꼼하게 헹궈주시면 되고, 그 헹굼의 수고로움이 우리가 손으로 버핑하는 것보다 이만 배 쉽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하되 잘만 헹궈주시면 된다. 햇빛을 피해서. 이번 영상은 손쉽게 차량을 세차할 수 있는 방법, 제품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물론 노고가 들어가야 되긴 하지만 원래대로 정석대로 하면 이거보다 훨씬 더 힘들어요. 그래서 이런 제품들 버킷까지 싹 다 세트 가격이 팔만 천사백 원이니까 시작하는 용도로 정말 좋아 보이고, 다양한 제품들 소개해 드렸지만 결론은 하나예요. 쉽게 시작하자, 어렵지 않게 오래 하자. 그럴 수 있는 제품들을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린 거고, 초보자분들도 무조건 이 영상만 보셨다면 무조건 다 하실 수 있고, 그냥 편하게 신차를 뽑아서 새 차를 시작해보고 싶다거나, 아니면 중고차를 사서 시작해보고 싶다거나, 아니면 갑자기 시작해보고 싶다거나, 이런 분들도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항상 득광하시고 깨끗한 상태로 오래오래 사고 없이 차량과 함께 행복한 추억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